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은 오월 칠일 날 촬영을 합니다. 지금 밖에는 저렇게 비가 많이 와요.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지금 연장 지금 삼 일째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밖에를 못 나가는 관계로 황금해당화, 아니 황금목단 이렇게 집에다가 이렇게 망우리 진 거, 몽오리 진 거를 따다가 집에다가 따뜻한 곳에다 놔뒀더니 이렇게 피어납니다. 보이시죠? 유독 이거는 크죠. 어, 이거 큰 이유는 왜 크냐면은 나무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이렇게 꽃이 커집니다. 얘는 조금 더 작은 거, 연식이 작은 거, 얘는 더 작은 거, 음, 이렇게 지금 꽃을 따다가 제가, 음, 이렇게 망우리 진 거를 따다가 집에다가 따뜻한 곳에다 놔뒀더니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며칠 팔, 며칠 만에 피는 건지 또 그걸 또 실험을 해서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촬영을 합니다. 황금 목단이고요. 우리나라에서 목단이 가장 예쁜 황금 목단 지금 촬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이 오월 칠일 날. 어제는 이제 또, 또 우리 그 장수보다 장수는 아직 어림없어요. 꽃이 피려면 더 오래 있어야 돼요. 어, 따뜻한 곳에 저희가 밭이, 어, 농장이 다른 곳에 지금 열한 곳이 있는데 작년에 네 곳을 갖다 옮겼고 이, 아직도 일곱 곳이 있어요. 어, 가서 지금 촬영을 했는데 또 며칠 있다가 더 많이 피면은 가서 촬영을 하러 또 가야 되는데 이렇게 꽃이, 어, 황금목단인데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꽃 모양이 왜 크느냐 왜 작느냐는 나무에 따라서 연식에 따라서 이렇게 커진다는 거. 엄청 큽니다. 음, 여기서 제일 왕이에요. 대빵이에요. 엄청 커요. 이렇게 커집니다. 어, 꽃이 커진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유독 크잖아요. 얘하고 비교를 한다면 유독 크잖아요. 얘 앞에 있는 거가 큽니다. 제 손보다도 훨씬 큽니다. 얘가 제 손보다도 훨씬 커요. 꽃이. 자, 부자목단 농장의 황금목단인데요. 황금목단은 이렇게 씨방이 없습니다. 씨방이 없이 그냥 오롯이 꽃으로 그냥 다 덮여있는, 어, 어, 황금목단이고요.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샤넬 향수를 꼭 뿌려놓은 듯 엄청 좋은 황금목단, 어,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이 꽃이 차로도 해서서 마십니다. 어, 우리 그 약초, 어, 그 꽃차에도 어, 목단이 올라가 있어요. 제가 올해는 목단을 이걸 가지고 지금 차를 좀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향기가 너무 좋아 가지고 어, 저는 해서 먹어봤는데 좀 한번 오시는 손님들한테 좀 이렇게 음미하라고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어, 오월 육일 날 어, 촬영을 하였고요. 어, 공일공 구오칠일 팔네 개, 어, 공일공 구오삼육 영영영영 두 대의 전화를 하시면 부자목단에 찾아오시는 길, 음, 오시는 길, 어, 저희가 전화가 끊어지면 뜨게끔 해놨습니다. 오실 때는 꼭 카카오 내비로 오셔야 됩니다. 여기가 인터넷이 안 돼서 오지거든요. 그래서 찾아오시는 길을 다른 그 내비로 찍고 오시면 뺑뺑이를 <laughs> 시켜요. 자, 카카오톡으로, 카카오 내비로 찾아오시면 되고, 부자목단이었습니다. 자, 오늘 오월 육일 날 촬영을 하였습니다. 황금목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